안녕하세요, 쭈야입니다. 오늘은 잇팁 연애 이십사 편 내 잇팁의 성향은 편입니다. 최근 몇 달간 바쁜 일정 탓에 라이브 방송 위주로만 하다 보니까 새 영상이 많이 늦어진 것 같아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시 영상 업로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잇팁에게 소프트냐 하드냐 뭐 그런 게 어디 있냐 하고 따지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여태까지 수많은 잇팁의 연인분들과 또 잇팁분들을 직간접적으로 만나뵈면서 나름의 경험적인 통계치를 바탕으로 한번 정의 내려봤습니다. 어, 정확한 건 아니니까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소프트 타입과 하드 타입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점은 역시나 과거의 연애 경험입니다. 연애를 많이 해봐야 연애를 잘한다는 것 같이 아주 당연한 말이지만 잇팁들은 대개 관심이 없거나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의외로 굉장한 두려움과 부담감을 느끼고 또 가끔은 바보나 허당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무지하고 숙련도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나 연애에서 그런 점이 가장 도드라지게 되는데요. 이론이나 타인의 조언보다는 직접 실전에서 보고 듣는 학습을 통해 경험적으로 느끼고 몸으로 체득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내는 잇팁에게 연애란 사회화의 첫걸음이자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는 경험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인지 첫 연애 상대나 연애 경험이 적을 때 상대방이 그런 경험이 적은 잇팁을 봤을 때 굉장히 딱딱하고 어렵고 까다롭게 느껴지거나 또는 정말 별, 별난 상대라고 느낄 수 있는 반면, 여러 번의 짧고 긴 연애 경험과 사회화의 과정을 겪으면서 경험이 많이 쌓인 잇팁의 마지막 연인이 되시는 분은 너가 예전에 이랬다고? 어, 지금은 너무 좋은데? 믿기지가 않아 하는 반응이 나올 정도로 어, 연애에 있어서 굉장한 퍼포먼스와 더불어 소프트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어, 이러한 충분한 학습을 통해서 적재적소에 애정 표현을 하거나 매너 있고 배려심 있는 모습을 보이거나 가끔은 내키지 않고 하기 싫어도 꾹 참고 눈치껏 연인을 위해서 하는 여러가지 언행들을 통해서 연인의 기분을 좋게 해주거나 맞춰줄 수 있는 잇팁으로 진화하게 되면 그것이 곧 완성형 잇팁이고 소프트 잇팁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소프트 잇팁과 하드 잇팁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시고 내 연인은 소프트 유형인지 하드 유형인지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프트 잇팁 대 하드 잇팁. 첫 번째, 싸웠을 때. 하드 잇팁의 경우 싸웠을 때 원인 제공이나 잘못의 소지가 분명 본인에게 있음에도 절대로 먼저 사과하거나 사과를 하기 위해서 연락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히려 적반하장식의 태도를 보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소프트 잇팁의 경우 싸웠을 때 안 좋은 감정이 점화된 상황이더라도 막말을 하거나 함부로 행동하지 않으며 최대한 대화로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원인 제공 유무나 잘못의 정도에 따라서 빠르게 인정하거나 심지어 먼저 사과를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연락 빈도. 하드 잇팁의 경우 기본적으로 연락하는 빈도 자체가 대참사입니다. 주로 자기가 내킬 때만 연락하며 일십은 기본입니다. 거기다 직업적으로 바쁘고 힘든 상황이라면 언제 연락이 올지도 모르는 상황이 자주 연출되곤 합니다. 소프트 잇팁의 경우 연락 빈도가 이전의 연인들이나 보편적인, 보편적인 사람들에 비해 적은 편이고 답장의 속도 또한 다소 느릴 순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눈 감아 줄만 하다는 생각이 들거나 지금껏 쭈야의 영상에서 보아왔던 아주 악명 높은 잇팁의 연락 빈도나 속도가 아니라 정상적인 속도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또는 특정 시간대에 한정해서 빠른 답장이나 어, 칼답이 와서 실시간으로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경우도 소프트 잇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애정의 강도. 하드 잇팁의 경우 애정의 강도는 연락 초기나 썸 단계에서는 일반적으로 달콤함이 느껴지지만 사귄 이후에는 급격하게 식는 것이 눈에 보이는 편입니다. 어, 예를 들어 잡아놓은 물고기에는 밥을 주지 않는다 라는 말이나 이럴 거면 도대체 왜 사귄 거야? 라는 생각이 저절로 떠오른다면 여러분들의 잇팁은 하드 잇팁입니다. 소프트 잇팁의 경우 애정의 강도는 썸 단계나 연애 초기에 비해 자연스럽게 줄어든 감이 있더라도 오랜 시간 동안 만나기 전까지는 큰 기복 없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편입니다. 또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애정 표현과 또 신뢰를 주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집으로 초대한다던가 어떤 본인의 휴식이나 개인적인 시간을 어, 할애하거나 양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 자신의 동선이나 식사 여부, 출퇴근 여부 등 기본적이고 사소한 정보를 전달하려 하거나 그 정보를 사진이나 전화로 알려주는 경우 소프트 잇팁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잇팁 연애 이십사 편 내 연인은 하드 잇팁인가 소프트 잇팁인가 상편이었습니다. 어, 하편도 제작할 예정, 예정이고요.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찍으니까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마이쭈가 되시면 각종 혜택과 어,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고요. 또 오프라인 정기 모임에 참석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